행정청 총동원령이 내린 것 같은 그런 분위기입니다. 전체 정권이 아주 총력전을 기울이는 그런 조국 일병 구하기 정말 눈물겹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청와대 고위 관계자라는 사람이 오일 어, 뉴시스와의 통화를 통해서 조 후보자 딸이 동양대학교에서 받은 총장 표창장, 그게 위조가 아니라는 증거가 나타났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기에 대해서 대검 측에서는 청와대가 이 수사에 개입한다는 그런 인상을 줄 수 있다, 아주 우려되는 일이다, 또 이렇게 이제 반박을 했죠. 이런 식으로 청와대가 검찰의 수사에 대해서 입을 열기 시작한 겁니다. 이낙연 국무총리까지 나섰습니다. 이 총리는 오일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전체 회의에서 야당 의원들이 질문하는 데 대한 답변 형식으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검찰은 오직 진실로 말해야 한다. 자기들이 정치를 하겠다고 덤비는 것은 검찰의 영역을 벗어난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금 진실을 밝히기 위해 수사를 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아마 피의 사실을 공표했다고 해서 그러는 모양인데, 그렇더라도 현 정권의 사람들이 할 말은 아니죠. 예. 이천십육 년에서 이천십칠 년에 걸쳐서 어, 전개됐던 탄핵 또 특검 정국 한번 돌아보고 나서 말하시죠. 그때 어떻게 했는지. 윤석열 검찰총장이 무슨 정치적 의도를 가지고 수사를 한다, 이렇게 생각하는 모양이죠. 그렇게 말하기로 한다면 정권 실세는 건드리지 마라. 건드리면 그것이 정치하려는 그런 작태다, 이렇게 말하려는 겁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살아있는 권력의 눈치도 보지 않는 그런 자세, 이걸 강조하면서 윤 총장에게 임명장을 준 지 며칠이나 됐습니까? 청와대든 정부든 여당이든 권력형 비리가 있다면 정말 엄정한 자세로 임해달라, 이렇게 당부한 지가 한 달 열흘쯤 됐습니다. 그런데 그런 대통령의 각별한 당부보다는 조 후보자 구하기가 더 절박한 과제라는 겁니까? 조 후보자가 법무장관에 임명되는 즉시 그 자리를 내놓고 떠나야 할 박상기 법무장관까지 지금 거들고 나섰습니다. 검찰이 압수수색하면서 사전에 자기한테 보고 안 했다고 계속 지금 불만입니다. 역시 이제 그 예산결산위원회 전체 회의에 나가서 이제 야당 의원들이 물으니까 그 압수수색을 사전에 보고했어야 했다, 이런 거죠. 그게 검찰청법에 있다. 근데 그러니까 검찰청법을 윤 총장이 어겼다, 뭐 이런 말이죠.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이제 한국당의 정점식 의원이 그렇게 압수수색 때마다 사전 보고를 해야 한다면 수사의 밀행성이 어떻게 보장될 수 있느냐, 이렇게 이제 물으니까, 그렇다면 어, 법무장관의 검찰총장에 대한 수사 지휘권은 어떻게 보장되느냐, 또 이렇게 반박했습니다. 근데 박 장관은 수사 전문가가 아니지 않습니까? 사후에 보고해도 되는 것 아닙니까? 수사를 하면서 그렇게 공개적으로 할 수 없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박 장관이 검찰청법을 말해서 그런데요, 그 팔 조의 규정은 이렇습니다. 법무부 장관은 검찰 사무의 최고 감독자로서 일반적으로 검사를 지휘 감독하고 구체적 사건에 대하여는 검찰총장만을 지휘 감독한다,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일선 검사들이 지금 수사를 하고 있는데 그건 직접 수사 지휘를 하지 못할 것 아닙니까? 그러면 윤 총장을 지휘하시죠. 뭐 어떻게 해요? 수사 그만두라 할 겁니까? 아무데나 끼어드는 사람이 있습니다. 끼어들 때나 안 들 때나.
유시민 노무현 재단 이사장, 더불어민주당의 김두관 의원, 이 두 사람이 최성해 동양대학교 총장에게 전화를 걸었다는 겁니다. 언제냐면요, 조 후보자의 부인 정경심 교수죠. 동양대학교 교수. 이 정 교수가 이건 이 문제 때문에 피의자 신분으로 전환돼가지고 지금 검찰이 수사에 저 바짝 고삐를 쥐고 있는데, 이 이제 정 교수 저 총장한테 전화를 걸어서 뭐라고 했냐면, 이게 정상적으로 나간 그런 표창이 맞다고 좀 해달라, 그런 보도 자료를 좀 내달라, 이렇게 이제 총장한테 부탁을 하니까 총장이 물론 이제 거부했겠죠. 근데 그러고 난 뒤에 얼마 안 있다가 유 이사장하고 김 의원이 총장한테 전화를 했다는 겁니다. 근데 자신들은 뭐라고 했냐면, 유 이사장은 자기가 유튜브 언론인으로서 취재했다 <laughs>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김두관 의원은 그 경과를 좀 알아보기 위해서 전화했다, 취재를 했답니다. 유 이사장이. 근데 만약에 여야 입장이 바뀌고 또 지금의 야당 사람들이 만약에 이런 행태를 보였다면 유 이사장 이분 어떻게 했을까요? 당장 구속수사하라고 야단 야단 했겠죠. 근데 자기는 취재했다네. 좀스럽죠. 아주 좀스럽습니다. 참 그 기고만장해서 온 세상을 다 그냥 그 한 손에 쥔 듯이 그렇게 기고만장했을 때는 언젠데, 지금 와서 핑계라고 되는 게, 변명이라고 하는 게 기껏 이 정도입니까? 왜 수사 중인 사건인데다가 예? 이 저 문제하고 아주 중요한 그런 핵심적인 증인이 될 사람한테 왜 전화를 하는 겁니까? 취재? 유 이사장이 그러다가 그걸 취재라고 볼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더불어민주당의 노력 정말 뭐 가상함을 넘어서 눈물겨울 정도죠. 지극정성입니다. 오일 민주당의 공식 페이스북에 무슨 이야기가 나왔냐면, 올랐느냐면, 최 총장은 조국 장관의 임명을 반대한다는 성명을 낸 바 있는 한국교회 언론회 이사장이며 극우적 사고를 지니고 있다는 팩트도 분명히 알려드린다. 이런 글이 올라왔습니다. 뭐 그 이전에 이제 다른 어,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이렇게 이어진 거죠. 그런데 조 후보자의 장관 임명을 반대하면 극우입니까? 극우? 좌든 우든, 극우든 뭐 극좌든, 이건 뭐냐면 자기들의 주의 주장을 구현하기 위해서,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폭력 행사를 서슴지 않는 그런 사람이나 그런 집단을 극우, 극좌라고 합니다. 예컨대 극우라면 무솔리니나 히틀러, 극좌라면 누구겠습니까? 레닌이나 스탈린이겠죠. 근데 대학 총장이 극우입니까? 예? 이렇게 자기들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 무조건 이렇게 낙인을 찍어댑니다. 좋은 글씨를 쓰게 되는 거죠. 이런 사람들 심리 상태 정말 사람 주눅들게 합니다. 예. 한국당에서 최 총장을 조국 청문회 증인으로 채택하자 이렇게 했더니 민주당의 송기헌 법사위 간사가 뭐라고 했냐면, 최 총장은 태극기 부대다. 그게 자기들 말로 극우다 이 말이겠죠. 이러면서 반대했다는 겁니다. 부득부득 반대해가지고 결국은 최 총장은 증인으로 채택하지 않기로 했다는데, 자기들 편 들어줄 사람만 증인으로 채택하는 겁니까? 그런 사람들만 부르는 겁니까? 자기들 편만 들어줄 사람들? 세상에 그런 청문회도 청문회입니까? 기회는 평등하고 과정은 공정하고 결과는 정의로울 것이라면서요? 자기들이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근데 이런 식입니까? 자기들한테 불리하면 증인으로도 채택 못하게 만드는 이런 게 그 사람들의 정의입니까? 갈수록 정권의 민낯을 보게 됩니다. 온 세상의 정의를 자기들끼리 다 구현해낼 수 있을 것처럼 기고만장했던 그 기세, 그 기계 어디 갔습니까? 앞으로 이 사람들의 그 표정이 어떻게 바뀌어가는지 그거 좀 구경할 만 하겠네요. 한번 지켜볼 만 하겠네요. 조국을 억지로 억지로 살려내도 임명해도 국민은 우리 편일 것이다. 이런 확실한 믿음이 있는 모양이죠. 이 논란 속에서.
또 많은 분들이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자, 이번 주하고 저번 주하고 굉장히 그 스펙타클한 또 이슈가 또 터졌죠.
아, 조국 영화 계속 상영되고 있습니다.
네. 네, 전 국민을 화들짝 놀라게 한 조국의 이 조국과 조국의 일가족. 하, 멋있습니다.
돈 버는데 천재적인 사람들이야.
차, 어떻게 이 법적인 것 법망을 다 피해 나가서 어?
보니까.
돈을 벌고자 하면 뭐든지 하겠다. 이 상속서부터 증여세까지 모두 영원을 만드는 아버지의 재산은 십이 원밖에, 이십일 원밖에 없다고 말한 조국. 자, 그러면 자, 이 항간에는 조국스럽다.
네. 어떻게 했어요?
이런 말이 있어요.
네.
네, 이거 무슨 말입니까?
뻔뻔하다.
아, 음, 네, 위선,
교활하다. 동의어로 위선. 뭐, 그다음에 곡하가세.
곡하가세, 내로남불.
내로남불. 이런 게 있어요.
내로남불은 저희 건데요, 그죠?
그래서 우리 거를 그대로.
<laughs> 음, 그렇군요.
그리고 반대말도 있어.
반대말 뭐죠?
어제 어려운데 앙가주망.
네, 앙가주망. 아, 이야, 그렇군요.
조국과 반대되는 말은 앙가주망이에요. 네.
자, 그러면 조국 후보자와 관련된 몇 가지 이렇게 여러 가지 일들이 있는데, 네, 한번 좀 읊어주시죠.
많아요. 여덟 가지야, 내가 보니까.
네, 네, 네.
논문 표절, 위장전입, 재산증식, 사모펀드, 의심스러운 부동산 거래, 조세포탈, 자식 병역 문제.
재산증식. 이야, 아, 조세포탈. 병역 문제 또 자식 장학금 문제도 있던데.
그리고 네, 그 다음에 또 아주 의심스러운, 당황스러운 가족사.
네. 가족사.
그리고 폭력 혁명을 꿈꿨던 막스 레인주의자.
막스레인주의자.
여덟 개인가 아홉 개인가? 더 나올 것 같은데.
더 나올 것 같아요.
네.
네. 아주 하도 많아가지고 이게 뭐 당황스럽습니다. 역대 후보자 중에.
근데 그래도 조국 수석이 일말의 양심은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어떻게요?
문재인 정권의 가장 큰 이제 문제 중에 하나가 인사 검증이 왜 저렇게 엉터리냐 라는 지적을 많이 받았잖아요.
네. 네. 그렇죠.
조국이 양심 있어가지고 찔린 거야.
네. 아, 찔린 거구나.
아, 씨, 나도 위장전입했는데 위장전입한 장관 후보자, 아, 그래 괜찮아.
그것도 빼고. 네.
조세 포탈한 거, 아, 이것도 빼.
빼.
논문 표절도 괜찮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 정권에서 임명한 장관 후보자들이 그냥 인사 참사를 불러일으킨 거예요.
네. 음. 네. 인사 참사죠. 기본.
결국엔 음.
음, 그렇죠. 기본적으로 위장전 기본이잖아.
그렇죠. 근데 결국엔 조국 탓이다.
<laughs> 조국 탓이다.
근데 양심은 있지만 부끄러움은 없는 사람이다.
네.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아, 부끄럽죠.
부끄러움이 진짜 없는 것 같아. 그래가지고 항간에는 진짜 부끄러움 없고, 어? 얼굴이 뻔뻔한 사람 가리켜서 우리가 뭐라고 해요?
조국스럽다.
조국스럽다!
조국스럽다.
조국스럽다!
조국스럽다.
조국스럽다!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네, 조국스럽군요.
네. 자, 우리가 집중해야 될 건 이 조국 수석의 돈 문제.
네.
네, 아주 대단한, 대단한 것 같아요. 이 돈 문제 한번 좀 이야기해 주시죠.
돈 문제와 관련해서 세 가지가 있어요.
아, 세 가지네.
하나는 사모펀드인데 칠십오억을 사모펀드에다가 투자하겠다고 약정을 했어요.
네. 음.
근데 이건 문제점이 두 가지가 또 있어요.
아, 뭐가 있나요?
뭐냐면 자기 재산은 오십사억인가 그런데 재산보다 훨씬 더 많은 칠십오억을 약정을 했다?
네. 네, 사모펀드랬죠. 네.
그러면은 아니 신고 안 한 재산이 더 있거나 아니면 확실하게 돈을 벌 수 있다거나 그렇게 생각한 거 아니에요?
네. 아, 일단은 그게 공시지가 가격으로 오십사억이고요. 실제 부동산으로 하면 한 백억대의 부동산이 된다는 거 아닙니까?
백억이에요? 아, 진짜 이 사람 대단해.
네.
진짜 어떻게 민정수석을 하면서 그런 관급공사에 투자를 하는 사모펀드에 투자를 생각을 했을까?
네. 네. <laughs> 이야.
어, 이게 정말 최순실을 능가하는 사람 같아요.
재밌는 게 있어요.
뭐가요?
백구십오 명 중에 사모펀드에 투자한 사람은 조국 한 사람밖에 없었다.
네. 그 공직자들?
네.
장관급 공직자들인가요?
주요, 주요 공직자들 백구십오 명 중에 딱 한 명.
네. 네.
야, 유일, 유아독존이죠.
또 하나는 이제 아, 좀 어려운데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네. 네.
조국의 동생, 조국의 동생이 아버지와 소송을 거쳐서 거의 한 백억을 벌었어요.
네. 네.
제가 봤을 때.
이야, 백억을 벌었어요.
네.
조국 아버지가 웅동학원 이사장인데 또 조국 아버지가 또 건설업체도 운영하고 있어요.
네. 하고 있었죠. 예, 예, 예.
또 웃긴 게 자기 학원에 무슨 건물을 짓는데 자기가 만든 건설회사에서 그 건물을 짓도록 한 거예요.
네. 음. 네.
근데 더 웃긴 거는 하도급을 줘.
음. 아, 아들한테.
아들한테. 그랬는데 이게 이제 갑자기 웅동학원이 대금을 지급할 수가 없어요.
응. 뭐.
그러니까 기술신용보증기금에서 보증을 서줬거든?
네. 아, 그래요?
네.
어.
그래가지고 그 아들은 웅동학원으로부터 돈을 안 받고 기술신용보증기금으로부터 돈을 받아요.
네. 아.
국민의 세금을 도둑질한 거죠, 결국에는.
도둑질한 거죠?
그러면서 채권 추심 들어갑니다.
네. 채권 추심을 또 학원, 아버지한테 채권 추심하셨죠.
아버지한테. 네.
음.
그래가지고 오십일억 정도 채권 추심을 해놨어요.
그러니까.
뻥 먹고 알 먹고 이거 뭐 다 먹겠다는 거 아니야.
어, 오십일억 정도 했는데, 그 오십일억을 받아낸 소송에 이쪽 아버지는 변호사 없이 패소했다는 말입니다.
그냥 아니 뭐 그냥 주겠다라는 건데 이게 웃긴 게 뭐냐면은 그게 이자가 이자가 늘어가지고 지금 백억을 줘야 된대요. 네.
백억이요? 어, 네.
근데 웃긴 게 있어. 웅동학원에 지금 자산 가치를 따져보면 약 백이십억 정도 된답니다.
응. 아, 백이십억.
근데 지금 그쪽에 학생들이 한 이백십 명인가 이 정도 된대요.
네.
학생이 줄어들어가지고 이 웅동학원이 폐교가 되잖아요.
네.
그럼 이 백이십억은 날아가는 거예요.
아, 네.
날아가는데 날아가기 전에 채권 청산부터 먼저 해요.
채권 청산. 그렇죠.
그러면은 백이십억 원래 국고에 귀속돼야 되는데 아들한테 주는 거야, 아들한테.
그 재단법인이니까 들어가야 되죠. 아들한테 주게 되죠.
이게 말이 되냐고요.
네, 아주 철저하게. 네? 딱 값어치.
이거를 할 때 조국 수석이 웅동학원의 이사예요, 이사.
음. 네. 이사.
이런 일들 결정하는데 관여를 했다는 거죠.
아, 조국 어머니가 이사장이죠, 또.
그렇죠. 그러니까 합리적인 의심이에요.
웅동학원에. 네.
그 또 하나는 조국의 딸, 그 영웅문 보셨어요?
음. 네. 영웅문?
네. 중국 소설 의총, 의청도령기.
영웅문 봤어요. 아, 의천도령님 봤죠, 영화로.
거기에 이제 조국 수석 딸 이름을 얘기하는 거 아니다.
네네네. 응.
그 의청도령기의 주인공, 몽고의 주인공, 몽고의 영양왕의 딸이 공주가 있는데 그 이름이 조민이에요, 조민.
네. 네. 영화. 공주. 아, 조민.
네.
아.
근데 그, 그 얘기를 내가 했지, 하여튼. 그 조민, 조민 공주인데 조국의 딸이
어, 조민이가, 어, 조민공주. 조민공주군요.
조국의 딸이 부산에서 의전원을 다녔어요.
네. 그렇죠.
의학전문대학원.
네.
근데 하, 재산이 오십억이 넘고 할아버지 할머니가 열나 부자인데 장학금 천이백만 원을 받은 거야.
부산대 의전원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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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 대단히. 근데 낙제 때문에, 낙제.
오 학기 동안.
어, 공부 열심히 해라.
낙제했으니까 그래 공부 열심히 해라, 돈 주고.
돈 주고. 어떤 그런 교수가 다 있어.
저 공부, 저 공부하기 싫어요.
어, 용기 내라, 돈 주고.
용기 내라, 돈 주고.
야.
다른 애들이 받아야 할 장학금을 얘네들이 그냥 먹은 거예요.
응. 응. 근데 그 교수는 또 아주 금이 환영했잖아요.
부산의료원의 원장으로 갔어요.
어, 원장으로 왔어요. 오거돈 시장이 그냥 탁 훌륭한 교수, 어? 당신은 우리 원장, 우리 의료원의 원장이 되시오. 그랬던 거죠.
이거요, 잘못하면은요, 포괄적 뇌물죄에 걸릴 수가 있어요.
네. 네, 포괄적 뇌물죄죠. 포괄적 뇌물죄 백 퍼센트입니다.
그렇죠?
아니 오거돈 시장이 이 그 의사 원, 의사랑 잘 몰라요.
응.
근데 부산 의료원 원장을 모집해야 되는데 조국 수석하고 상의를 해요. 어, 조국 수석 저기 부산에 저 의료원 원장 누구 만들어야 되는데 괜찮은 사람 추천해줘.
응. 응. 응, 괜찮은 사람 없나? 응.
이 사람을 추천해요. A라는 사람.
응, 왜 이런 사람? 응.
이러면은 아, 내 딸 장학금을 줬으니까 부산 의료원장으로 내가 추천했다. 포괄적 뇌물죄죠.
네.
그래서 일각에서는 조국 수석은 법무부 장관이 될 사람이 아니라 법무부 교화 교육을 받아야 될 사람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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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법무부 교화 교육이 뭐죠?
감옥 가라는 얘기죠. 범죄자들.
일각에서, 일각에서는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일각에선 그렇죠. 또 일각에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당장 수사를 받아야 되고 특검이 돼야 된다. 이런 얘기다.
그건 일각이에요. 하여튼 그거는 다 청문회 과정에서 그 밝혀질 것 같은데, 저는 김의겸 있잖아요.
음. 음. 김의겸.
그 동작구에 상가 투자해가지고 대박난 사람.
흑석동이죠.
예.
네.
하, 둘이 만나가지고 나 이랬을 것 같아.
네.
응.
김의겸이 조국한테 아우 나 저기 상가 투자해가지고 대박이야. 나 완전히 그냥 어 아파트 한 두 채 받을 것 같아.
대박 났어. 어, 십억, 어, 십억 정도, 이십억 정도 벌었어.
아, 나 진짜 대박이야.
이야. 어.
그러면 이제 조국이 질세라. 나 사모펀드에 투자했어.
여기 관급공사 엄청 할 거야. 나, 나 완전히 대박.
엄청 할 거야.
난 너보다 더 대박이야.
완전히 대박이야. 네.
이런 얘기를 하지 않았을까요?
아, 근데 그 사모펀드가 더 웃기는 게 있잖아요. 이 중국의 그 국영회사죠. 국영회사가 육천억 가까이를 갖다 투자한 회사란 말이야.
이야, 대단하네.
아, 이게 일각에서는 중국에서 우리나라 일부 정치인들, 권력 정치인들한테, 예? 스폰을 대주고 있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혹시 이거 아닌가라는 의구심이 있긴 합니다.
그런 무분별한 의혹은 좀, 좀 삼가해 주세요.
네, 네. 아니, 일각에서 그렇게 얘기한다고요.
조국 수석을 믿어봐요, 일단. 우리 무죄 추정의 원칙이 있잖아.
네?
몰랐대, 본인은. 그런 사람인지.
몰랐대?
모르고, 나는 그냥 뭐 돈이 많으니까 십억 정도는 내가 투자를 해도 나는 그 사람이 누군지, 투자는 어디다 하는지 상관이 없다는 거야.
아이고, 응, 응, 음, 네.
정말.
돈이 진짜 많은가 보다. 십억이 무슨 개 이름이야? <laughs>
보통 그러려면 몇천억 대는 돼야 십억 정도 뭐 내가 없어져도.
그렇지. 어, 이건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죠. 어?
그러면서 또 이러잖아요. 아, 이거 손실이라서 내가 뭐가 문제예요.
네.
뭐.
어, 손실 났다고 그랬죠?
민정수석 때 관급공사에 투자하는 사모펀드에 투자했다라는 것만으로도 오, 오늘 잘 받아주는데?
네? 문제가 되는 거예요. 어, 문제가 되는 거 아니야.
그게 문제예요.
말이 돼. 아유, 참.
정말 이 사람들 정말 내로남불의 끝판왕.
네. 끝판왕.
아마 이 사람 예, 조국 거 까면은 더 이상 우리 내로남불 쇼를 진행할 사람이 없을 것 같아요.
이보, 이보다 내려간 분 없어. 어. 양파남이야.
양파? 이게 뭐예요?
아, 양파남. 까도 까도 계속 나와.
양파는 뭐예요? 아, 양파. 양파는 그래도 몸에라도 좋지!
양파남. 그러니까. <laughs> 자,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국을 지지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 조국의 이, 어? 이 외모, 외모.
잘생긴 얼굴!
잘생긴 얼굴 백팔십오.
백팔십오.
이야, 서울대.
아주 탁월한 언변.
어, 남변.
더 탁월한 손가락, 페북.
손가락 페북.
나 근데 그 사람 손가락 가지고 페북만 하는 줄 알았더니, 아, 맨날 머리 쓸어 올려.
음. 맨날 머릿속을 올리고.
지저분해 죽겠어.
음. 그 텀블러도 자주 바꾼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손을 세 가지로 쓰는 거야. 페북 쓰거나, 머리 올리거나, 텀블러 들고 다니거나.
<laughs>
아, 민정수석 때 진짜 인사검증을 제대로 했으면 우리나라 국민들이 화가 나지 않죠.
어?
아니, 제가 볼 때는 조국 후보자가 갖고 있는 텀블러를 한번 싹 일렬로 세워놓으면 꽤 많지 않을까 싶어요.
그걸 수집하나? 외국 가면 텀블러 사오는 게 취미인가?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요.
청문회 때 야당원들 이것 좀 물어봐 주세요.
응. 응.
정말 궁금해요.
물어봐주세요. 정말 궁금해. 그거 어디서 몇 개니?
너는 텀블러가 집에 몇 개 있니? 꼭 좀 물어봐 주세요.
진짜 궁금해.
그런 다음에 이 조국이 막스 레닌주의다. 뭐 아주 훌륭한 얘기가 있어요. 마지막으로.
사노맹 관련해서 아직도 전향을 하거나 그 당시 자기가 잘못했다 이런 얘기를 안 하는 거죠.
아, 아, 네.
근데 그 사노맹이 뭐예요? 결국에는 폭력혁명으로 노동자 세상을 만들겠다라는 거잖아요.
아, 사회주의 국가혁명이죠.
근데 그 당시 봐봐요.
어, 음.
구십일 년도가 어떤 때예요? 노태우 정권 말기고 전 세계적으로 사회주의 국가들이 다 망해가는 그런 시기였어요.
네네.
그랬을 때 사회주의 혁명을 한다?
그렇죠. 음.
폭력혁명을 한다? 이런 사람이, 반성도 하지 않은 사람이 법무부 장관을 한다?
법무부 장관을 한다. 이게 말이 됩니까?
국민 여러분, 법무부 장관은요, 대한민국 헌법 질서를 지키는 최전선에 있는 사람이에요.
어, 음. 맞습니다.
정치적인 중립, 자유민주주의라는 헌법적인 가치, 이런 걸 지켜야 될 사람이라고요.
네. 음, 음,
그런데 이렇게 이분법적인 사고를 가진 분이 법무부 장관을 한다라는 것 자체가 도저히 납득이 안 가요.
음, 음, 음. 납득이 안 가죠.
어쨌든 지금 조국 수석이요, 뭐 자기는 이십 대에 조국에는 뜨거운 가슴이 있어가지고 경제 민주화를 하려고 했다, 뭐 대한민국을 위해서 자기가 민주화 운동을 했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지금 오십 대의 조국은 머리에는 펀드, 가슴에는 권력, 손에는 텀블러, 이것만 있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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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어, 걸려. 텀블러. 이야.
또 이런 사람 법무부 장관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진짜 이게 어불성설이죠. 네.
내로남불이에요.
네, 내로남불 어불성설입니다.
하여튼 저희 우리 계속 끝까지 아마 구월 이일 정도에서 조국 그 법무부 장관 후보 인사청문회가 열릴 것 같은데, 예.
네. 음. 구월 이일. 아.
그 전에 자진 사퇴하면 좋고, 아니면은 대통령께서 지명 취소를 하시든지 그러면 좋을 텐데, 저는 조국 수석이 사퇴하는 바로미터는 두 가지라고 봐요.
아. 음. 아. 어, 뭐라고 생각합니까?
하나는 정의당의 데스노트에 올라가느냐, 또 하나는 리얼미터에서 여론조사에서 어떻게 나오느냐.
아, 정의당. 아. 어떻게 나와있나?
두 군데 결정에 달린 것 같아요. 만약 리얼미터에서 뭐 조국 반대 육십, 찬성 이십오 이러면은 문재인 대통령께서도 이 민심을 안 받아들일 수가 없겠죠.
음. 음. 안 받을 수 없죠. 근데 리얼미터에서는 얼마 전에 그 여론조사 조-, 결과를, 여론조사를 했는데 뭐라고 얘기했냐면, 문재인 대통령이 후보자로 지명한 조국을 어떻게 생각합니까? 워딩이 틀려요. 그러니까 조국 후보자가 법무부 장관으로 되는
음.